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입니다.
정규리그 순위는 이미 정해진 상황입니다만 굉장히 또 연습이 하는 이 선수들 몸 푸는 이 순간에 굉장한 팽팽한 긴장감이 느껴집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목요일부터, 일요일부터죠. 일요일부터 이제 플옵인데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신한은행하고 저희가 이제 결정이 났죠.
네.
이제 플옵은 확실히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미친 선수가 나와야 된다.
아, 그쵸.
저희한테는 이제 왠지 감독님도 허예은 선수에게 기대를 좀 세게 걸고 있지 않나.
아무래도 이제 허예은 선수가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박지수 선수와의 그 2대2, 2대2를 하면서 굉장히 좀 볼도 잘 돌고 박지수 선수가 이제 스크린을 걸러 나오면서 외곽의 찬스도 손쉽게 좀 만들어지는 면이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허예은 선수를 계속해서 감독님이 좀 마지막 이 몇 경기의 선발로 좀 주전 출전 시간을 많이 이렇게 기용을 하시는 이유도 플레이오프에 분명히 어떤 그런 말씀하신 그런 카드로 쓰겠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죠.
네, 아마 3위가 이제 1위가 지금 강이슬 선수. KB스타즈가 이제 정규리그 마지막 경기인데 오케이, 짧아요, 짧아요. 나이스 리바 강하정.
자, 예은고 예은고죠.
나이스 리바, 나이스 리바.
캡틴강. 아, 지파!
자, 좋습니다.
아, 2대2 깔끔합니다.
이제 강하정 선수가 들어오게 되면은 이렇게 좀 띄워주는 저런 패스를 좀 잘 넣어주죠.
네.
아무래도 신장이 좀 있다 보니까 허예은 선수가 여기서 경기 조립을 좀 해줘야 됩니다.
그죠.
예.
맞습니다. 아, 근데 지금 공은 되게 깔끔하게 잘 돌고 있긴 하거든요. 수비 쪽에서가 지금 조금 약간 나이스!
오케이, 잘했어, 잘했다, 잘했다.
아!
그렇죠.
야, 요번에는
와, 2대2 완벽했습니다. 허예은, 박지수. 지금도 이제 박지수 선수가 아는 거예요. 허예은 선수가 top에서 잡으면 본인 스크린 갔다가 빠질 때 찬스가 난다는 거를.
그러니까 네, 이 스핀 무브를 많이 도네요.
예. 자, 지수파기.
한 바퀴 돌았죠? 네.
오, 아.
지수박도 아, 파울을 불어줄 것. 아!
나 잘했다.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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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지수박 덩크!
야, 덩크 같은 레이업 좋았습니다.
덩크 같은 레이업이요? 네.
아직 경기에 집중을 좀 한다고?
아, 좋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야, 일단은, 오! 노룩 패스!
오!
Good shot! And one!
야! 캡틴강, 캡틴강.
와, 방금 또 염유나 선수의 노룩 패스 좋았습니다.
이런 3점 어쩔 수 없죠.
아, 패스, 이거 캐치를 잘했네. 볼 keeping을 잘 해줬네요.
그러니까 내가 뭐라도 좀, 내가 코스프레라도 뭐 해볼게.
거든요. 지면 끝이기 때문에.
네, 뭐라도 한번 해볼게요. 나이스!
<laughs> Good shot!
좋았습니다.
지은팍 good shot, good shot 좋습니다.
옷은 없어요. 그건 KBS 의상실 거라 없고 제가 가발이라도 좀 쓰고 올게요.
아, 슛 좋습니다. 슛 좋습니다.
네.
아, 근데 진짜 오랜만에 다양하게 선수들 볼 수 있어서 좋네요.
지금 또 저희가 색다른 조합으로 또 나왔습니다.
갑니다.
윤미 선수, 그 다음에 지수파, 그 다음에 지금 평소에 못 보던 조합들로 많이들 나오고 있는데,
와, 여러분 지수팍은 1쿼터에 8점.
지금 넣었으니까 10점.
우와, 리바운드는 8.1리바인데 지금 점수는 됐고요.
네.
리바운드만 9개 더 잡으면은 더블 더블이네요. 그러니까 삼성생명이 전체적으로 가드진이 괜찮은 선수들이 많고, 그러니까 뭐 팀이 이제 짜임새 김한별 선수도 또 부상에서 돌아왔고, 뭐 삼성생명과 우리은행의 플레이오프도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네. 네. 그죠.
웬만하면 좀 많이 싸워줬으면.
자, 심성영!
Good shot!
아! 아, 3점 기록으로 가나요? 이제 몇 개 남았어요?
자, good shot!
이제 8개 남았어.
근데
다들 진짜 심성영 선수는 시간이 거꾸로 간다, 이런 느낌들이 있어요.
예, 동안이고 참 얼굴이 예, 나이를 안 먹는 것 같아요.
나이가 지금 우리 심성영 선수가 어떻게 되시죠?
30 됐죠, 올해. 예, 성현 선수도 92년생이어가지고. 자, 희진초 Good shot!
네. 아.
자, KB스타즈. 어시스트를 벌써 5개나 했나요?
근데 사실 이제 저희도 오늘 좀 여유있게 하고 있긴 하지만 점수가 좀 이제 더 벌어지면 좀 그렇죠.
예. 그쵸. 만약에 여러분 혹시나 챔프전에서 만날 수도 있는 상대니까. Good shot!
아, 캡틴강.
자, 드디어 여러분 아정 뚜리가 가동이 됐습니다.
네, 캡틴강, 캡틴강. 독특한 게 아까 방금에도 아, 여자농구 이게 좀 잘 안 된다 <laughs> 이러면서 댓글 쓰신 것 같더니 갑자기 두
와! 심성영!
성영, 심성영.
심성영! 오, 여러분 이거 해볼만 한데요?
오, 딥 쓰리였어요.
여러분 6개.
딥 쓰리였어.
여러분 6개 남았습니다. 갑자기 흐름 살아나요, KB.
저 우리 하나은행의 강희수 선수가 약간 긴장할 수 있겠어요.
강이슬 선수죠?
저 딥 쓰리가 팀을 살리네.
와!
팀을 살려.
야, 완전 흐름이 빡 올라옵니다.
네.
경기는 이제 더 이상 안 뛸 것 같습니다.
자, 크게 안 다치길 바라면서.
오! 오! 아, 볼 잘 돌았네요.
네, 아주 빈 곳에 적절하게 잘해줬어요.
Good, good! 포알 같은 슛이 하나 날아갔네요.
자, 지수파.
오! 여기다 넣고 다시 한번 빼고. 오, 직접!
네. 다시 한 번 더.
오, 오, 진짜!
오!
리바운드 큰 그림. 리바운드 하나 추가하면서 예, 2점을 또 추가하는.
네. Big picture. 네.
뭐 우리은행 상대로도 이렇게 좀 잘해줬으면 <laughs> 좋겠네요.
그죠?
예.
나이스 심성영.
아, 좋습니다. 빨라요, 빨라.
네. 좀 따라가서 깔끔한 경기를 보여주면 좋겠습니다.
없다! 오케이. 오, 리바운드.
비호처럼 들어와서 이제 2개 남았습니다. 리바운드 2개 남았어요.
예.
자, 캡틴 강이 치고 들어가야죠.
오!
치고 들어가야죠.
와우! Nice!
예.
Wow!
자, 어?
지수 선수가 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기동력도 괜찮아요.
아, 그럼요.
굉장한 강점인데 저게.
자, 나이스 스틸!
와! 가자! 가자! 예리 덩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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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덩크 같은 레이업 좋습니다.
네. 아, 도대체 덩크 같은 레이업은 무슨 레이업이 덩크 같은 레이업이에요.
예. 아, 지금 예은 선수 저 정도 점프력이면 정말 덩크 같은 레이업이죠.
네.
예.
아니, 어?
자, 다시 한번 볼 넣어주고.
네. 나이스 패스!
와, 볼 잘 돌아, 볼 잘 돌아.
네! 자! 아, 까비.
까비!
아, 리바운드 big picture!
오! 와!
리바운드!
와! 와, 여러분 하늘이 돕나요?
네.
지수팍에게. 와, 단일 리그제 이후 최초입니다. 시즌 전경기 더블더블 박지수.
아, 지스파! 레이션!
Congratulation, congratulation.
Congratulation! 전 경기에요, 전 경기.
예. 전경기를 저렇게 했다는 것은 와.
네. 아, 이거는 대단한 겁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주문 좀 미리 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죠?
네네, 맞습니다.
네, 주문 미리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여뮤다!
네, 좋습니다.
큐! 좋습니다. 자, KB 아요미님.
자, 다시 한번 이 3쿼터, 이 4쿼터 뭔가 보여줘야 됩니다.
유보틀님이 또 빵 터지셨네요.
아, 나이스!
와!
아, 좋았어요. 아, 좋았어요.
와! 와! 허예은 나이스 패스 미쳤다!
모르겠지만, 자, 예은 선수가
자, 예은 선수가 경기 템포를 좀 조절하면서 직접 돌파 후에 외곽.
다시 한번 공 돌리고 있는데, 자, 팠죠 유미!
다시 한번 유미! 유미! 나이스 유미!
아, 돌파 좋아요.
아, 좋습니다. 자신있게 하는 모습.
네. 자, 올려주세요.
자,
이제 시작입니다. 우리 정규리그 고생했던 모든 선수들에게 박수 한번 해주시죠. 네.
아, 너무 우리 선수들 고생 많았습니다.
아,
팬 여러분께 우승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우리 선수들이 이제 단체로 또 인사를 하는 모습.
네. 맞습니다.
저희 혹시 매주 저희 우승 사인하고 기다리고 있으니까
아, 네, 여러분들은 지금 살아있는 리빙 레전드를 보고 계십니다. NBA에 월트 체임벌린이 있다면 여자 농구에는 우리 지수팍이 있다.
예. 아, 올 시즌 진짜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기록도 기록이지만 진짜 매 경기 치열한 몸싸움, 갈수록 더 지수 선수한테 수비가 더 강하게 되고 좀 그랬는데 그 와중에 너무 고생 많으셨고 올 시즌 또 소회가 궁금합니다.
네.
올 시즌이요?
네.
네.
글쎄요, 뭐.
저희는 아프리카하고 좀 더 자유롭게 진짜 팬들이니까 저 너무 저 방송처럼 안 하시고 진짜 진짜 진심으로.
약간 이런 시간 한번 가져보죠. 오늘 이게 올 시즌 나 자신한테 진짜 이 점만큼은 칭찬해주고 싶다.
네. 네.
나 고생했다. 진짜 지수 고생했다.
이 점이요?
네.
예.
시즌 중간중간, 이게 팬분들이니까 말씀드리는 건데, 시즌 중간중간 제가 좀 힘들었었어요.
네. 네.
왜냐면 좀 지기도 했고, 그런 게 좀 다 제 탓인 것 같아서 조금 힘들었었는데, 제가 저를 힘들게 한 거죠. 다른 모든 분들이 저한테 괜찮다고 했는데, 제가 저를 힘들게 해서 좀 많이 힘든 시기가 있었는데, 그걸 좀 이겨낸 부분이, 그리고 팀을 먼저 생각하고 그런 부분이 조금 저한테 칭찬해주고 싶어요.
네.
<laughs>
그리고 또 지수 선수한테 매 시즌마다 자기 나이에 비해서 굉장히 플레이가 성숙하다던가 아니면은 신장 대비 스피드가 빠르다던가 많은 칭찬들이 있는데 좀 그 중에서 가장 기분 좋은 칭찬이 있다면 좀 어떤 말일까요?
네.
예뻐졌다.
<laughs> 아니요, 그것보다는
네.
네.
시야가 좋다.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신장에 대비해서 스피드나 그런 게 운동력이 좀 좋다라는 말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오. 네, 이제 딱 플레이오프가 남았잖아요.
네.
좀 어떤 경기를 좀 하고 싶어요, 플레이오프에서는?
저희가 이제 시즌 막바지에 들면서 경기력이 좀 안 좋았잖아요.
네.
근데 초 중반에 정말 좋았을 때를 좀 뒤집어 보면서 좀 다들 자기가 잘했던 거 좀 생각하고 그 모습을 좀 보여줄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플레이오프 때는 좀 정말 완벽한 경기력으로 승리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희가 좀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래.
그리고 좀 최근에는 지수 선수랑 예은 선수랑 투맨 게임 하면서 지수 선수가 탑으로 나와서 스크린 걸어주고 빠지고 이런 플레이가 좀 많아졌어요.
네. 네, 네. 네.
좀 어떠셨나요? 사실 시즌 초반에는 그런 플레이가 많지는 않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이게 예은이랑 맞춰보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서로 이제 어느 타임 예은이랑 말을 많이 하거든요.
네.
이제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뛰면서도 많이 하고 뭔가 제가 원하는 타이밍, 예은이가 볼 수 있는 타이밍 그런 거를 서로 얘기하다 보니 좀 잘 맞아지는 것 같은데 앞으로 좀 더 잘 맞을 것 같아요. 앞으로 예은이의 출전 시간이 더 길어지면서 더 좋은 패스나 플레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경기 중에 지수 선수한테 여기로 오라고 이렇게도 많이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제가 제일 예은이가 발전됐다 생각하는 게 처음에
예.
네.
왔을 때 한마디도 못했어요. 제 패턴 이름이 있는데 만약에 피스트라는 패턴 이름이 있으면 부르고 누구 먼저 올라와라 불러야 되는데 처음에 아무 말도 못하는 거예요.
네. 네. 네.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발 언니들 이름 좀 부르라고 했었는데 이제는 그런 오라고도 하고 가라고도 하고 그런 게.
네. 존댓말 하나요 그때?
아니요, 예은이 저한테 지수 지수 이래요. <laughs> 제가 여기서 말하면, 아니, 잘 안
오! 지수, 지수.
네.
들리겠지만 코트 안에서 제 리바운드 잡잖아요.
네.
그러면은 무조건 지수 이래요. <laughs>
오.
오!
제가 가드를 먼저 줘야 되잖아요.
네.
이제 넘어가는 그런 게 있으니까.
예.
근데 <laughs> 예은이가 지수 지수 막 이래.
오, 이건 처음 한 사실인데.
예.
괜찮아요? 기분은 그럴 때?
네, 저도 성영 언니한테 성령 막 이러고.
네.
<laughs>
어.
오.
네, 그만큼 좀 이게 저희가 좀 정말 친하게 지내고 그러다 보니까 또 급한 상황에서
그쵸. 아니, 그쵸.
네.
언니까지 붙이기에 좀 안 들리도 그러니까.
맞아요. 진짜 한시가 급한데
네.
아니면 성령 씨.
언니까지 하기는.
성민 씨.
씨.
예.
심으로 부를까요? 심?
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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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씨.
심? 심?
심씨.
그리고 또 팬분들이 아까 질문을 해주신 건데 만약에 좀 KB스타즈 선수들 중에 좀 오빠를 소개해주자면 오빠를 소개해줄 만한 선수가 있을지.
네. 네. 오빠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네.
지수 선수가 뽑는 플레이오프에 이 선수 기대하세요. 본인 말고.
이 선수 기대하세요?
예, 지수 파악은 뭐 당연히 우리가 기대하는 거니까. 마지막.
궁금하다.
전 김민정 선수.
오, 민정킴.
오.
이유가 있어요?
오.
전 항상 민정 언니를 믿고 뛰는 것 같아요. 민정 언니가 진짜 솔직히 굳은 일도 많이 해주고 또 제가 원하는 타이밍에 커팅을 굉장히 잘 들어온 언니는 1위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민정 언니랑 좀 잘 맞고 하다 보니 민정 언니 또 저희의 키 플레이어라고 생각해요, 저는.
프로.
좋습니다.
그러면 일요일 날 저희가 또 웃으면서 여기서 만나야죠.
네. 네. <laughs> 제발.
네, 우리 부담 내려놓고 원래 하던 대로 좋은 경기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냥.
네, 여러분 오늘 또 끝까지 함께해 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정규리그 한 시즌 동안 저희 방송 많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플레이오프 이번 주 일요일 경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